일곱 시 사십일 분이 되었어. 일곱 시 사십일 분. 어제는 생활 리듬이 좀 평소의 생활 리듬과 달라졌어. 저녁 열두 시가 넘어서 잠을 잤고, 그렇게 된 원인이 있다면 낮에 한시경에 술 점심을 먹으면서 소주 한 병을 먹고 잠, 낮잠을 길게 잤기 때문에 초저녁 잠이 없어진 거지. 그래서, 어, 저녁에 예, 책을 한 시간 정도 낭독하고 늦게 잠을 잔 때문에 음, 오늘 일어난 이 시간, 일어나서 화장실 세수하고 난 시간이 지금 이 시간입니다. 아, 인생의 고-, 근본적인 고통은 보이는 육체와 몸을 자기로 알고 사는 고정관념, 선입관, 집단의식의 그 근, 근원인 생각, 사내 본의로 사는 보이는 그 현상의 꿈인 것을, 먼지인 것을 알지 못한 채 인정하지 않으려 하는 발버둥, 발버둥이 인생의 고통입니다. 우리 몸을, 우리 몸이 곧 우주이고 우주의 그 무수한 태양계, 은하계, 우주, 그 무수한 별들의 생겨남과 사라짐, 생사가 우리 몸 안에 있는, 우리 몸 안에 다 디엔에이로 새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 더 아쉬워할 것이나 서러워하거나 심심하거나 고통스러울 것이 없는 것이다.
이미 우리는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본질적으로 완전 무결한 창조 주이고 피조물인 것입니다. 창조물이자 곧 피조물입니다. <clears throat> 의식을 우주의 크기와 같이 확장시키는 것이 삶의 목적입니다. 키우고 확장시키고 늘 그 의식의 스크린에 우주만유를 담아내 그 우주만유의 생성, 소멸, 행동, 마음, 현상, 본질 두 가지를 함께 우리 의식의 스크린에 띄워놓고 올려놓고 바라보고 바라봄하면서 하는 겁니다. 생각 본위에 얽매여 사는 좌뇌의 한계를 극복하고 감각 본위로 사는 우뇌의 공간을 활짝 엽니다. 좌뇌와 우뇌가 뇌량을 통해서 관통되어지고 그 관통되어진 공간 안에 무량, 무변, 끝이 없는 허공 안에 무량광명인 본태양의 빛이 있는 듯 없는 듯 비추는 그 사실을 알아차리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그러게, 그래, 그러, 그런 이유로 또 태양이 뜨고 태양이 지는 것이고, 우리가 금생에 해야 될 일은 물성의 자기를 넘어서는 물성, 몸과 마음이 하나이고 그 하나된 육체가 정신과 하나예요. 본질과 현상이 하나된 삶을 이 땅에서 살고 넘어서는 것, 이것이 사는 목적입니다. 그 시간은 태양이 질 때까지입니다. 태양이 사라질 때까지입니다. 많이 남은 것 같지만 순간이고 찰나일 뿐입니다.
숨죽여봄을 통한 수행 방법. 아, 이것이 지금 백으로 간 숨죽여봄에 있어서 봄의 의미. 본질과 현상. 본질이란 무한허공인 하늘에 가득 찬 광명으로 하늘을 공간의 본질이라면 광명은 시간의 본질입니다. 공간의 중심이 잡히어 하늘 기운인 불기운과 땅의 기운인 물기운이 돌아감으로써 원자와 세포가 생하고 원자와 원자가 모여 분자가 되고 분자가 분자가 모여 물질이 되고 세포와 세포가 모여 기관이 되고 기관과 기관이 모여 생물이 되어 현상계로 나타납니다. 하늘에 가득 찬 광명이 정신이 되고 정신의 속성이 감각, 감성으로 본질인 내면의 허공을 보는 동시에 현상적인 물질을 감지하는 오감입니다. 감성은 일원성으로 대하입니다. 현상인 육체의 속성은 생각으로 생각은 시비 이해로 갈리어 음양이 상극하는 이원성으로 소화입니다. 그러므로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에 감각이 먼저 존재합니다. 이성이 존재하기 이전에 감성이 존재합니다. 감성으로 본질의 하늘을 보고 오감으로 현상의 물질을 봄으로 숨죽이고 있으면 생각이 일어나지 않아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의 감각인 봄이 나타납니다. 생각을 비워 감각, 감성인 봄을 깨달으면 육체를 유지하는 목숨을 끊기 위하여 숨을 죽여보아야 합니다. 봄으로 본질과 현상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감지하여 진실하고 착하고 아름다운 존재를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생각의 모드에서는 감각의 생각이 끼어들어 교란하고 왜곡하여 하늘의 구름이 덮이어 내면의 하늘을 가리어 본질의 허공을 볼 수 없게 만들고 오감으로 사물을 볼 때에도 있는 그대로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생각의 모드를 감각의 모드로 바꾸기 위하여 숨죽여봄을 해야 합니다. 감각의 모드가 되어야 본질을 깨달을 수 있고 현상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봄의 의미, 봄이란 감각, 감성이요 주시요 관찰입니다. 봄이란 무한 허공 가운데 가득 찬 광명으로 본질의 허공과 현상의 사물을 비추어 감지하는 능력입니다. 봄은 끊어지지 않고 비추는 무시무종한 영성입니다. 봄은 무한하고 영원한 존재의 바탕이고 기운인 빛입니다. 육체의 속성인 생각은 일어나고 사라지는 존재로 무상한 존재입니다. 육체는 개인에 속한 것이므로 생각은 죽지만 본질은 전체이므로 육체가 죽고 생각이 죽어도 감각의 빛은 결코 죽지 않습니다. 생각인 소화는 죽어도 감각인 대하 전체성은 죽지 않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생각이 죽어 감각으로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생각의 모두가 감각의 모두로 전환함입니다.
숨죽여봄 수행법 삼. 하늘을 믿고 맡기는 단계로 진입. 숨죽여보면 생각이 비워져 하늘이 열리고 하단전에서 중심이 잡히면 저절로 호흡이 이루어지는 바, 이 단계를 하늘을 믿고 하늘의 호흡을 하늘에 맡기는 단계입니다. 무의적인 호흡으로 전환하는 수행의 단계입니다. 여기에서 오랫동안 하늘의 순리자에 난 호흡을 배우고 터득이 되면 더 이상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바라는 수동적인 태도에서 한 걸음 나가 무의적인 호흡과 유의적인 호흡이 상충되지 않는 경지에 도달하게 되면 무의에서 유의로 돌아오는 단계, 유무에 구애받지 않고 유무를 초월하게 되면 사람이 곧 하늘이라는 자각이 와서 점차 수동적 소극적인 호흡은 능동적 적극적인 호흡이 늘어가게 됩니다. 유의적인 호흡을 하여도 무의적인 호흡의 효과와 동일하다는 사실이 자증되면 유무로 나누어지기 이전에 하나인 주체성이 섭니다. 호흡을 주시하는 나와 호흡을 행하는 행위자인 하늘이 둘이 아니고 하나가 되면 능동과 피동이라는 이분법적인 주종관계가 무너져 자유자재하게 됩니다. 하늘을 믿고 하늘에게 호흡을 맡겨보는 무위법을 반드시 겪어보아야 단전호흡을 터득하여 유무를 초월한 단전호흡을 할 수 있습니다. 저절로 되어지는 호흡을 지켜봄으로 호흡의 이치를 터득한 연후에 호흡을 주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하늘이 하는 호흡이나 내가 하는 호흡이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늘이 나이고 내가 하늘입니다. 이렇게 되면 무위의 호흡, 저절로 이루어지는 하늘이 행하는 호흡이 유위의 호흡, 의도적 자각적으로 이루어지는 내가 행하는 호흡이 간격이 없고 차별이 없어 딱 들어맞는 호흡입니다. 하나가 되어야 음양 수화의 기운을 잡아돌리는 천지의 운행이 가능하여 낮과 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무궁하게 순환하는 가운데 바람이 불고 구름이 끼고 비가 오고 눈이 내리고 꽃이 피고 새가 울고 사람이 잘 살아갑니다. 봄배기 상중 하단전의 기능과 역할. 하단전을 의식하여 숨을 죽이면 중심이 잡혀 수화의 기운을 운행하는 바, 들숨으로 물기운을 올리고 날숨으로 불기운을 내려 몸이 따뜻하고 머리가 서늘하게 되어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되고 감각이 열리고 축기가 이루어지면 상단전인 인당에 차가운 기운인 수기가 모이면 인당이 자각되면서 생각을 할 때 생각을 주도하는 센터로 작용하게 되고, 중단전인 가슴에 따뜻한 기운인 화기가 응집되면 중단인 가슴이 자각되면서 눈으로 사물을 보거나 귀로 소리를 들을 때 좋다 싫다는 감정이 다스려져 밉게 보지 않고 곱게 보고 있는 그대로를 보게 되어 이순의 경지가 됩니다. 하단전은 중심을 잡아 수화의 기운을 돌리는 기능을 하고 상단전에 수기가 모이면 생각하고 말하고 말할 때 사용하고 중단전에 화기가 모이면 보고 들을 때 사용하여 보기 싫다, 듣기 싫다는 감정을 발하지 않도록 다스려 거부와 저항이라는 부정적인 반응이 일어나지 않도록 다스려 안원의 경지를 누립니다. 요약하면 상단전은 인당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가슴인 중단으로 보고 듣고 하단전으로 집중력을 발하여 흐트러지지 않게 잡아돌려 산란이나 혼침을 다스려 참 정념을 유지합니다. 이렇게 되면 머리에 땅 기운이 인당인 상단에 머물고 가슴에 하늘 기운인 불기운이 가슴에 있게 되면 불기운이 위에 있고 물기운이 아래에 있던 천지비가 물기운이 위에 있고 불기운이 아래에 있게 되어 지천태가 됩니다. 이것이 천지운행으로 몸과 마음을 다스림입니다. 중도란 중도란 중심이 잡히어 전후좌우로 기울어지지 않는 정념입니다. 중심을 잡으면 전후좌우의 균형이 잡히어 전후좌우로 기울어지지 않아 그 어느 한 가지에 속하지 않아 반대편에 대하여 보기 싫고 듣기 싫어하는 갈등이 없는 가운데 양자를 거느리고 다스리고 부리고 쓸 수 있는 조화력이 생깁니다. 전후란 세대 간의 분열을 말하고 좌우는 이념적으로 보수와 진보로 갈림입니다. 중도란 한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에 본심, 천심, 감각, 순수의식입니다. 중도에는 전후좌우가 없는 텅 빈 허공이라고 하는 무심의 중심이 잡힌 일심의 상태입니다. 하나이면서 제로 상태인 정신차린 상태이므로 전후좌우가 다 같은 내 한 몸입니다. 나는 전후좌우로 갈라지지 않는 통합의 상태에서 용체에 따라 앞으로 기울이기도 하고 뒤로 젖히기도 하고 왼쪽을 쓰기도 하고 오른쪽을 쓰기도 하고 오른쪽과 왼쪽을 함께 쓰기도 합니다. 생각의 모두에서는 이원성인지라 양극화 현상으로 나타나 대립갈등 투쟁이 벌어지고 감각의 모두에서는 일원성인지라 둘로 분열이 되지 않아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 있습니다. 중도 대통협이야말로 이 시대 개인이나 사회가 해결하여야 할 화두입니다. 중도에 대한 개념 정리가 먼저 이루어진 다음 좋아하고 싫어하는 두 마음을 한 마음으로 변화시키고 개혁하고 쇄신하여야 합니다. 눈을 감고 귀를 막는 것은 하나의 도피요 회피이므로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갈등을 느끼고 싫어하는 가운데 넘어설 수 있습니다.
자기 안에 일어나고 있는 대립갈등 투쟁의 현장을 깨어있는 가운데 보고 체험해 보아야 미워하는 버르장머리를 뜯어 고칠 수 있습니다. 중도를 깨달아 실천 궁행하면 궤도를 깨달은 것이고 성현 군자의 반열에 올랐다고 할 것입니다. 봄백사 숨 죽여봄이 진정한 휴식이다. 휴식이란 말은 숨 쉬는 것을 쉰다는 말입니다. 숨 쉬는 것을 쉰다는 말은 숨을 죽인다는 말입니다. 멈추면 안 보이던 것이 보입니다. 멈춘다는 것은 무엇을 멈춘다는 말입니까? 행동을 멈춘다는 말입니까? 말을 멈춘다는 말입니까? 생각을 멈춘다는 말입니까? 생각에서 말이 나오고 행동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동작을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숨을 죽여야 생각이 멈추어지고 말이 멈추어지고 행동이 멈추어집니다. 숨을 죽이는 것이 진정한 휴식입니다. 현대인은 끊임없이 움직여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대인은 바쁜 가운데 휴식을 원합니다. 현대인은 휴일을 원합니다. 휴일을 맞아 놀러가려고 안달이고 연애나 스포츠에 몰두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가식적인 휴식에 지나지 않을 뿐 진정한 휴식은 아닙니다. 진정한 휴식은 몸과 마음이 완전 무결하게 쉼입니다. 숨 죽여보면 생각이 쉬고 말과 행동이 쉬어서 진정한 레크리에이션, 리크레, 레크리에이션입니다. 숨 죽여보면 공간이나 시간에 구애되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가능합니다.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완벽하게 쉴 수 있는 것이 숨 죽여봄입니다. 숨 죽여보면 본질이나 본연의 자기로 돌아감이고 생각의 모두가 감각의 모두로 돌아감입니다. 숨 죽여보면 내면의 하늘을 열미고 하늘의 중심을 잡아 수화의 기운을 돌림이고 생각이나 감정을 다스리며 부정을 긍정으로 미움을 사랑으로 돌림입니다. 휴식이란 부정과 미움을 쉬어줌입니다. 휴식이란 생각이나 감정을 비워 침묵함이고 맑고 밝음으로 돌아가 쉼입니다. 휴식이란 자유와 평화와 행복을 누림입니다. 봄 백오 송구영신 이십일 세기도 어느덧 십삼 년째로 접어들었습니다. 누군가가 이십일 세기는 감성의 시대라고 하였습니다. 참으로 선견지명이 있는 말입니다. 사회적으로는 계층 간, 지역 간, 세대 간의 분열이 극에 달한 한 해였습니다. 분열이 극에 달하면 합일의 운기가 도래하여 미미했던 도판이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하고 세상도 서서히 통합으로 움직여갈 것입니다. 이 판과 사 판이 같이 나아갑니다. 서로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끌어주면서 나아가는 이치입니다.
그동안 무소유다, 웃음이다, 유로다 하는 패턴으로 이 판이 급급한 세상 인심을 임시로 이끌어왔으나 앞으로는 진실에 입각한 대도가 출현하여 세상 사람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봄나라는 숨죽여봄 한법으로 마무리하여, 마무리되어 준비가 끝났으므로 금년부터는 적극적으로 세상으로 나아가 소통하고 홍보하고 교화하는 새 출발의 원년이 될 것입니다. 사무국 범님들은 삼천여 명에 달하는 기존의 범님들에게 다가가는 방편으로 카카오톡을 적극 활용하여 공부에 대한 열정을 다시 살리는 한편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 새로운 공부의 인연을 진작하여 나에게서부터 남으로, 가까운 데서부터 멀리 나아가는 접근법으로 그동안 유기에 빠진 봄나라를 반석 위에 올리는 계기로 삼아 비상대책을 세우고 실천 궁행하여야 하고, 수요일, 토요일 감각개발 과정에 오시는 범님들 역시 홈페이지에 새글이나 동영상에 대한 댓글을 적극적으로 달아 분위기를 일신하는 데 적극 협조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모든 문제의 답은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비근한 일을 실천하고 참여함으로써 자기가 살고 가족을 살리고 천하를 구하는 일로서 이것보다 중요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법마 상전의 단계를 지나 항마의 단계가 되고 출가유를 지나 대강 여래유를 향해 용맹정진합시다. 책을 읽고 동영상을 보면서 숨죽여봄으로 늘봄의 생활로 나날의 진보발전의 길을 갑시다. 나약하고 흔들리고 좌절하고 우울한 심사를 극복하여 자, 자신감과 희망이 넘친 삶을 개척합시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송구영신일 것입니다. 봄나라를 키우는 것이 내가 사는 길이고 천하를 살리는 길입니다. 열정을 살려 마음을 모으고 동참하여 성공을 일구어냅시다. 이천십삼 년 새해 아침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어, 평상시에는 여덟 시에 이제 사무소 문을 열, 열고 청소를 시작하는 거죠. 여덟 시에 대개 문을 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이십여 분 정도 낭독을 하는 것으로 아침, 음, 공부를 마칩니다.